가수 송가인이 콘서트를 앞두고 비 내리는 금강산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은 오는 이십팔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서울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송가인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로 팬들을 만날 예정이며 전국 투어에서 지난달 발매한 정규 삼 집 연가의 주요 곡들과 히트곡, 트로트 메들리 등을 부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음악적 뿌리인 국악과 접목한 삼 집 수록곡 월화가약 라이브도 최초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현재 콘서트 준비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연가 타이틀곡인 비 내리는 금강산에 혼신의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비 내리는 금강산은 국민가요 동백아가씨의 작곡가 백영호 선생의 미발표곡 유작으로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이산 가족의 애환을 담았다고 합니다. 송가인 특유의 호소력 짙은 보이스와 애절한 감정 표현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송가인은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를 통해 비 내리는 금강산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음이 항상 먹먹하다. 노래의 성공보다는 실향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커서 선택한 곡이다. 이번 콘서트에서도 실향민의 애환을 생각하면서 부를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어 코로나 시대에 팬들을 만나지 못해서 정말 그리웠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노래에 집중하는 공연을 완성하겠다. 사랑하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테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송가인의 전국 투어는 서울 공연 오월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 잠실 학생체육관을 시작으로 내달 사 일 대구 엑스코, 내달 십일 일 전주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야외공연장, 칠월 구 일 인천 송도컨벤시아 등에서 열리게 됩니다. 비 내리는 금강산은 이달 초 뮤직비디오가 공개됐는데요. 남북 분단의 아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실향민의 애환과 가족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노랫말에 담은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 네티즌들은 최고의 국민가수, 심금을 울리는 송블리, 대박나세요. 재촬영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뮤직비디오 공개를 반기기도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